창수의 손은 이미 차가워져 가고 있었습니다. 병실의 형광등이 희미하게 깜빡이는 가운데 정숙은 남편의 침대 옆에 앉아 그의 마른 손을 꼭 잡고 있었죠. 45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의 얼굴은 지금 너무나 초췌해 보였습니다. 여보, 창수가 가느다란 목소리로 정숙을 불렀어요. 정숙은 귀를 그의 입가에 가까이 대었습니다. 우편함, 꼭 오늘 안에 열어봐줘. 창수의 눈빛에는 평소와 다른 무언가가 담겨 있었어요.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려는 듯한 간절함이 묻어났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연금 통지서나 공과금 고지서겠죠. 그런 건 나중에 봐도 되잖아요. 정숙은 남편의 이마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창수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중요한 거야. 약속해줘. 창수의 목소리에는 평생 들어본 적 없는 떨림이 있었습니다. 정숙은 남편의 그런 모습이 낯설었어요. 언제나 침착하고 과묵했던 남편이 이렇게 간절하게 부탁하는 모습을 보니 가슴 한편이 먹먹해졌습니다. 알았어요, 여보. 꼭 확인할게요. 그날 밤 11시 창수는 정숙의 손을 잡은 채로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정숙은 남편의 손이 차갑게 식어가는 것을 느끼며 눈물을 흘렸어요. 45년간 함께한 동반자를 잃는다는 것이 이렇게 허무할 줄은 몰랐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사흘 동안 정숙은 창수가 마지막에 한 말을 계속 떠올렸습니다. 우편함을 열어보라던 그 간절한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조문객들이 모두 돌아가고 집이 다시 조용해진 그날 저녁, 정숙은 현관문을 열고 우편함 앞에 섰습니다. 우편함 안에는 며칠치 우편물들이 쌓여 있었어요. 공과금 고지서, 보험 안내문, 그리고 손으로 쓴 편지 한 장. 정숙은 그 편지를 보는 순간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봉투에는 정숙에게라고 창수의 필체로 적혀 있었거든요. 정숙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 봉투를 뜯었습니다. 창수의 익숙한 필체가 눈에 들어왔지만 그 내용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어요. 정숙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세상을 떠났을 거야. 평생 숨겨온 이야기를 이제야 털어놓는다. 편지를 읽어 내려가면서 정숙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습니다. 사실 너 몰래 낳은 딸이 있어. 젊은 시절 실수였지만 버릴 수 없었다. 그 아이 이름은 혜진이야. 지금 32살이 됐을 거다. 정숙은 편지를 든 손이 덜덜 떨리는 것을 느꼈어요. 거실 소파에 털썩 주저앉은 정숙은 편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아니, 다시 읽을 수밖에 없었어요. 믿을 수 없었거든요. 45년을 함께 살면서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남편이 이런 비밀을 숨기고 있었다니. 미안해, 정숙아. 너무 늦었지만 이 아이에게도 아버지로서 해줄 수 있는 게 있다면 해주고 싶어. 정숙의 가슴은 마치 누군가 주먹으로 세게 친 것처럼 아팠습니다. 배신감과 충격이 파도처럼 밀려왔어요. 그동안 자신이 알고 있던 남편은 누구였을까요? 성실하고 진실한 사람이라고 믿었던 창수가 이런 거대한 거짓말을 하고 살았다니. 편지 끝부분에는 더욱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혜진이는 충청북도 괴산에 살고 있어. 도서관에서 일한다고 들었다. 부디 그 아이를 미워하지 말아줘. 잘못은 모두 내가 한 거니까. 정숙은 편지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그날 밤 정숙은 한잠도 잘 수 없었어요. 침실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남편이 가끔 혼자 외출할 때, 전화 통화를 하다가 정숙이 오면 급히 끊을 때 그런 순간들이 하나씩 떠올랐어요. 새벽 5시가 되어서야 정숙은 결심을 했습니다. 이 일의 진실을 확인해야겠다고요. 남편이 죽은 지 사흘째 아직 장례의 여운이 채 가시지도 않았지만 이대로 모른 척하고 넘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혜진이라는 이름, 그 아이의 존재를 확인하지 않고서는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아침이 되자 정숙은 서랍에서 창수의 수첩을 꺼냈습니다. 혹시나 해서 찾아본 것인데 정말로 괴산이라는 지명과 함께 적힌 전화번호가 있었어요. 정숙은 그 숫자들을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사흘 후 창수의 변호사 김 변호사가 정숙을 찾아왔습니다. 유언장 공개를 위해서였어요. 정숙은 거실에 앉아 변호사의 말을 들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편지 내용이 계속 맴돌고 있었습니다. 고인께서 생전에 작성하신 유언장을 공개하겠습니다. 김 변호사가 봉투에서 꺼낸 유언장을 펼치며 읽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평범한 내용이었습니다. 집과 예금의 일부를 아들 지훈에게, 나머지를 정숙에게 상속한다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마지막 부분에서 정숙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정기예금 3천만 원과 주식 투자금 2천만 원은 김혜진에게 상속한다. 변호사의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어요. 정숙은 가슴이 쿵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편지의 내용이 사실이었던 거예요. 혜진이라는 사람이 정말 존재했고 창수는 그 아이에게까지 재산을 남겼던 거죠. 김혜진이라는 분은 누구십니까? 김 변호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정숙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남편이 편지로만 언급했거든요. 정숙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변호사는 유언장에 적힌 주소를 확인해 주었어요. 충청북도 괴산군이었습니다. 편지에서 본 것과 정확히 일치했죠. 정숙은 그 순간 모든 것이 현실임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남편의 숨겨진 딸, 그리고 그 아이에게 남겨진 유산까지. 변호사가 돌아간 후 정숙은 홀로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45년 결혼 생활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믿었던 남편이 다른 여자와 아이까지 있었다니, 그것도 32년 동안이나 숨기고 살았다니. 정숙은 눈물이 나려는 것을 참으며 일어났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숙은 괴산행 버스표를 샀습니다. 직접 확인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었어요. 그 혜진이라는 사람이 정말 남편의 딸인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버스에 몸을 맡기며 정숙은 창밖을 바라봤어요. 2시간 후 괴산에 도착한 정숙은 시내 중심가에 있는 도서관을 찾았습니다. 편지에서 혜진이 도서관에서 일한다고 했거든요. 도서관 입구에 서서 정숙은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제 곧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 같았어요. 도서관 안으로 들어서자 조용한 분위기가 정숙을 감쌌습니다. 책장 사이에서 책을 정리하고 있는 젊은 여성이 보였어요. 정숙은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저 사람이 혜진일까요? 정숙은 도서관 안을 천천히 둘러보며 직원을 찾았습니다. 안내데스크에 앉아있던 중년 여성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혹시 김혜진이라는 분이 여기서 일하시나요? 안내데스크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책장 쪽을 가리켰습니다. 네, 저기 아동도서 코너에서 책 정리하고 계세요. 정숙이 가리킨 방향을 보니 키가 작고 단정한 인상의 젊은 여성이 아이들 책을 가지런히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정숙은 한 걸음씩 그쪽으로 다가갔어요. 가까이 갈수록 가슴이 더 빨리 뛰었습니다. 과연 이 사람이 남편의 딸일까요? 그리고 정말 자신과 같은 상황에 놓인 사람일까요? 저기, 혹시 김혜진 씨이신가요? 정숙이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혜진은 책을 든 채로 고개를 돌렸어요. 순간 정숙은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혜진의 눈매가 창수와 너무도 닮아 있었거든요. 특히 웃을 때 눈가에 생기는 주름의 모양이 똑같았어요. 네, 맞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혜진이 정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정숙은 가방에서 창수의 편지를 꺼냈어요. 손이 떨렸지만 어떻게든 혜진에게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혹시 이 편지 아시나요? 창수라는 분이 쓰신 건데. 혜진이 편지를 보는 순간 그녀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책을 떨어뜨리고 두 손으로 입을 막았어요. 이게 어떻게. 혜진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정숙은 그 모습을 보며 모든 것이 사실임을 확신했어요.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편지를 남기셨어요. 혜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라는 분이 계시다고 언젠가 만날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그분 얼굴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름도 창수라는 것만 알고 있었죠. 정숙은 혜진의 말을 들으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이 아이도 자신처럼 모든 진실을 몰랐던 거예요. 아버지 없이 자랐고 어머니마저 세상을 떠난 후 홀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갑자기 이 아이가 미워 보이지 않았습니다. 앉으시죠. 이야기할 게 많을 것 같아요. 정숙이 말했습니다. 둘은 도서관 한쪽 구석에 있는 작은 테이블에 마주 앉았어요. 정숙은 창수가 자신의 남편이었다는 것부터 천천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창수는 제 남편이었어요. 45년을 함께 살았죠. 혜진은 정숙의 말을 들으며 계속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저는 제가 아버지 가정을 파괴한 건가요? 혜진의 목소리에는 죄책감이 묻어났어요. 정숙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 잘못이 아니야. 어른들이 저지른 일이니까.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서로를 바라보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정숙은 혜진을 보며 이상한 감정을 느꼈어요. 분노보다는 동정심이, 미움보다는 안쓰러움이 더 컸습니다. 이 아이도 피해자였으니까요. 아버지 없이 자라면서 얼마나 외로웠을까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정숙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아들 지훈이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머니, 어디 다녀오셨어요? 연락도 안 되고. 지훈의 얼굴에는 걱정과 함께 약간의 짜증이 섞여 있었습니다. 정숙은 피곤한 표정으로 신발을 벗으며 대답했어요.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나갔다 왔어. 거실에 앉은 정숙은 오늘 있었던 일을 어떻게 아들에게 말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창수의 숨겨진 딸 이야기를, 유언장의 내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지훈은 어머니의 표정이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눈치챘어요. 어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지훈아, 정숙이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유언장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할 게 있어. 지훈은 소파에 앉으며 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정숙은 김 변호사가 전해준 유언장 내용부터 천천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김혜진이라는 사람에게 5천만 원을 남기셨대. 지훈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김혜진이 누구예요? 처음 듣는 이름인데. 정숙은 깊은 숨을 쉬고 창수의 편지 이야기를 했어요. 아버지의 숨겨진 딸이라는 것, 32년 동안 비밀로 해왔다는 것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뭐라고요? 지훈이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습니다. 아버지가 바람을 피웠다고요? 그것도 아이까지 낳고?
지훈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리고 있었어요. 정숙은 아들의 격한 반응을 예상했지만 실제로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지훈아, 진정해. 이미 일어난 일이야. 진정하라고요? 어머니는 어떻게 그렇게 침착하세요? 지훈이 거실을 돌아다니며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우리를 속이고 살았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여자는 뭐예요? 갑자기 나타나서 우리 재산을 가져가려는 거 아니에요? 정숙은 오늘 혜진을 만났던 일을 떠올렸습니다. 그 아이의 눈물, 아버지 얼굴도 모르고 자랐다는 말, 어머니마저 세상을 떠나 혼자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지훈에게 들려주었어요. 그 아이도 우리만큼 힘들었을 거야. 아버지 없이 자라면서 얼마나 외로웠겠어. 하지만 지훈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그 여자가 정말 아버지 딸인지도 확실하지 않잖아요. 요즘 세상에 이런 식으로 사기치는 사람들 많아요. 아버지 돌아가시자마자 나타나서 유산을 노리는 거예요. 지훈아, 편지도 있고 유언장도 있어. 그리고 내가 직접 봤는데 아버지를 많이 닮았어. 정숙이 차분하게 말했지만 지훈은 고개를 저었어요. 그런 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어머니, 속으시면 안 돼요. 우리가 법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정숙은 아들의 말을 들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지훈의 마음도 이해가 갔어요. 갑자기 나타난 이복 누이에게 재산을 나눠줘야 한다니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숙은 혜진의 눈빛을 잊을 수 없었어요. 그 아이의 눈물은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일단 변호사와 상담해 봅시다. 지훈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유언장이 진짜인지 그 여자가 정말 아버지 딸인지 확인해야 해요. 검사를 받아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정숙은 아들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혜진이 걱정됐습니다. 일주일 후 김 변호사가 다시 정숙의 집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봉투를 들고 왔어요. 고인께서 저에게 맡기신 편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첫 번째 유언장 공개 후 일주일 뒤에 전달하라고 하셨거든요. 정숙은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창수가 또 무슨 말을 남긴 걸까요? 지훈도 함께 자리에 있었습니다. 지난주부터 계속 혜진의 존재를 의심하고 있던 그는 변호사가 가져온 편지를 보며 인상을 찌푸렸어요. 또 무슨 편지예요? 아버지가 얼마나 많은 비밀을 숨기고 계셨던 거죠? 정숙은 아들을 진정시키며 편지 봉투를 받았습니다. 편지를 펼치자 창수의 친필로 쓰인 글씨가 나타났습니다. 정숙아, 내가 혜진이를 만났을 거라 생각한다. 그 아이를 보면서 어떤 기분이었니? 화가 났을까? 아니면 안쓰러웠을까?
정숙은 편지를 읽으며 창수가 자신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랐어요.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나는 평생 비겁한 사람이었어. 혜진이 어머니와 헤어진 후에도 그 아이를 돌보지 못했고 너에게도 진실을 말하지 못했지. 하지만 너는 나보다 훨씬 강한 사람이야. 그 아이에게 내 몫의 사랑까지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믿어. 정숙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남편이 자신을 이렇게 믿고 있었다니 배신감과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이 밀려왔어요. 지훈은 어머니가 우는 모습을 보며 당황했습니다. 어머니, 또 무슨 소리예요? 아버지가 뭐라고 하셨길래? 혜진이가 정말 불쌍해 보였어. 정숙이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도 없고 아버지도 몰라보고 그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겠어? 어른들이 저지른 일인데. 지훈은 어머니의 말을 듣고 한숨을 쉬었어요. 어머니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었지만 쉽게 받아들이기는 어려웠습니다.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는 더욱 간절한 부탁이 적혀 있었습니다. 정숙아, 내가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거야. 혜진이를 미워하지 말아줘. 그 아이도 우리 가족이야. 너만이 그 아이에게 진짜 가족의 따뜻함을 줄 수 있어. 그게 내 마지막 소원이야. 정숙은 편지를 다 읽고 난 후 한참 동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창수의 마지막 부탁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스러웠어요. 45년 동안 믿고 살았던 남편이 남긴 마지막 메시지였지만 동시에 자신에게는 너무나 큰 시련이기도 했습니다. 어머니, 설마 정말로 그 여자를 받아들이실 건 아니죠? 지훈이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숙은 아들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지훈아, 너도 그 아이를 한번 만나보면 생각이 달라질 거야. 정말 착한 아이더라. 하지만 지훈은 여전히 반대했습니다. 어머니, 감정에 휩쓸리시면 안 돼요. 우리 가족은 우리끼리만 지켜야 해요. 갑자기 나타난 사람을 가족이라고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정숙은 아들의 마음도 이해했지만 창수의 간절한 부탁을 외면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날 밤 정숙은 잠들지 못하고 창수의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당신이 왜 이런 숙제를 저에게 남기셨나요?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어요. 정숙은 창수의 사진에 대고 중얼거렸어요. 남편의 미소 띤 얼굴이 마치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 정숙은 다시 괴산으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창수의 두 번째 편지를 가지고 갔어요. 혜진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마지막까지 걱정하고 있었는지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버스 안에서 정숙은 계속 고민했습니다. 과연 이게 옳은 일일까요? 도서관에 도착한 정숙은 혜진을 찾았습니다. 혜진은 지난번과 같은 자리에서 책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정숙을 보자 혜진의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오셨네요. 혜진의 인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정숙은 그런 혜진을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혜진아, 아버지가 너에게 남긴 편지가 하나 더 있어. 정숙이 봉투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혜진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또 편지가 있어요? 정숙은 고개를 끄덕이며 편지를 건네주었습니다. 읽어봐. 아버지 마음이 담겨 있어. 혜진이 편지를 읽는 동안 정숙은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혜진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흘렀어요. 아버지가 저를 이렇게 생각하고 계셨던 거예요? 혜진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정숙은 혜진의 어깨를 가만히 두드려 주었어요. 혜진아, 미안해. 정숙이 갑자기 말했습니다. 혜진은 고개를 들어 정숙을 바라봤어요. 왜 미안하다고 하세요? 정숙은 깊은 숨을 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내 남편이 내 아버지였는데 난 내 존재조차 몰랐어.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을까 생각하니 마음이 아파. 혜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저도 이해해요. 어머님이 모르셨던 건 당연해요. 아버지가 말씀 안 하셨으니까. 혜진의 말에 정숙은 더욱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이렇게 착한 아이를 혼자 두었다니. 창수가 왜 이 아이를 포기하지 못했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혜진아, 너 혼자 사니? 정숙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어머니 돌아가신 후로 계속 혼자 살고 있어요. 괜찮아요. 이제 혼자 사는 게 익숙해졌거든요. 하지만 혜진의 목소리에는 쓸쓸함이 묻어났습니다. 정숙은 마음이 아팠습니다. 32살의 젊은 여성이 이렇게 혼자 살아가고 있다니, 가족도 없이 말이에요. 혜진아, 내가 내 아버지 몫까지 챙겨주고 싶어. 괜찮겠니? 정숙의 말에 혜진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어머님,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어머님도 힘드실 텐데. 혜진이 손을 저었지만 정숙은 마음을 정했습니다. 아니야, 우리 같이 밥 한번 먹자. 오늘 시간 있니? 정숙의 제안에 혜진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두 사람은 도서관 근처 작은 식당에 갔습니다. 정숙은 혜진이 좋아할 만한 음식을 주문하며 물었어요. 혜진아, 평소에 뭘 좋아해서 먹니? 혜진은 수줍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뭐든 잘 먹어요. 특별히 가리는 건 없어요. 식사를 하면서 정숙은 혜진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학에서 문헌정보학을 전공했고 책을 좋아해서 도서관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정말 혼자가 되었다는 것 등을 들었어요. 혜진의 이야기를 들으며 정숙은 이 아이가 정말 순수하고 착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혜진아, 앞으로 가끔 만날 수 있을까?
정숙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혜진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정말 괜찮으세요? 저 때문에 어머님 가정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닐까요? 정숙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이제 우리도 가족이니까. 정숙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지훈은 거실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표정을 보자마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직감했어요. 어머니, 또 그 여자 만나고 오셨죠? 지훈의 목소리에는 체념이 섞여 있었습니다. 정숙은 소파에 앉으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훈아, 내가 혜진이를 직접 만나봤으면 좋겠어. 정숙이 말했습니다. 지훈은 고개를 저었어요. 어머니, 저는 그럴 생각 없어요. 아직도 그 여자가 진짜 아버지 딸인지 확신이 서지 않거든요. 하지만 정숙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지훈아, 엄마가 부탁할게. 한 번만 만나보자. 그 후에 내가 반대하면 엄마도 포기할게. 정숙의 간절한 부탁에 지훈은 한참 고민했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을 꺾고 싶지는 않았지만 낯선 사람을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았어요. 며칠 후 지훈은 마지못해 어머니와 함께 괴산에 갔습니다. 혜진과의 만남은 도서관 근처 카페에서 이루어졌어요. 지훈은 혜진을 보는 순간 놀랐습니다. 정말로 아버지를 닮아 있었거든요. 특히 미소 짓는 모습이 창수와 똑같았어요. 안녕하세요. 지훈 오빠죠? 혜진이 조심스럽게 인사했습니다. 지훈은 어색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혜진의 첫인상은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차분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마음을 열기는 어려웠어요. 정말 아버지 딸이에요? 지훈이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혜진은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검사를 받아보셔도 돼요. 저도 확실히 하고 싶거든요. 혜진의 솔직한 대답에 지훈은 조금 놀랐습니다. 대화를 나누면서 지훈은 혜진에 대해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유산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 오히려 가족이 생긴다는 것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저는 돈보다 가족이 더 필요해요. 혼자 사는 게 정말 외로웠거든요. 혜진의 말을 들으며 지훈의 마음도 조금씩 누그러졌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사람이었어요. 탐욕스럽거나 계산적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순수하고 외로운 사람이었죠. 혜진 씨, 정말 아버지를 그리워하세요? 네, 많이요. 혜진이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습니다. 한 번도 만나지 못했지만 어머니가 들려주신 이야기로만 아버지를 알고 있었어요. 성실하고 따뜻한 분이라고 하셨거든요. 지훈은 그 말을 들으며 아버지를 떠올렸어요. 몇 시간의 대화 후 지훈은 마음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혜진이 나쁜 사람은 아니라는 것, 오히려 불쌍한 처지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혜진 씨, 죄송해요. 처음에 좀 경계했어요. 지훈이 솔직하게 사과했습니다. 괜찮아요. 이해해요. 갑자기 나타난 저를 받아들이기 어려우셨을 거예요. 혜진의 너그러운 대답에 지훈은 더욱 미안해졌어요. 정숙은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며 흐뭇했습니다. 드디어 가족이 되어가는 것 같았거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지훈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틀렸어요. 혜진 씨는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아버지 뜻이라면 저도 따르겠습니다. 정숙은 아들의 말을 듣고 눈물이 났어요. 드디어 창수의 마지막 소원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정숙은 창수의 사진 앞에 앉았습니다. 당신, 이제 마음 놓으세요. 혜진이도 우리 가족이 됐어요. 당신이 남긴 진실은 처음엔 상처였지만 결국 우리에게 새로운 가족을 선물해 준 거네요. 정숙은 창수의 사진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당신이 평생 숨겨온 비밀 때문에 힘들었지만 혜진이라는 아이를 통해 더 큰 사랑을 배웠어요. 그게 당신이 원한 거라면 나 용서할게요. 이제 우리 셋이서 진짜 가족이 되어 볼게요. 창수의 사진 속 미소가 더욱 따뜻해 보였습니다.